지금 열두 시 오십칠 분. 아까 열두 시 사십삼 분에 여기 금오정, 금오정에 도착했습니다. 금오정. 보아하니 저기 여기서 보이는 제일 높은 저기가 이제 금오봉. 여기 저기 저 큰 바위가 상사바위. 이쪽이 이제 또 하나 있는 상사바위가 어디쯤일까요? 안 보이는 건가? 바둑바위 어디 하여간 요 능선으로 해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이제 삼릉. 제가 이제 어저께 이쪽으로 와서 부흥사로 해서 이쪽으로 올 걸로, 음. 아, 요 길이 바로 그 길인가 보다, 요 길. 예, 근데 착오를 해가지고 저쪽 어디에서 해서 저쪽 사면으로 올라간 거죠. 길도 아닌 데로 올라가가지고 정말 혼났습니다, 아주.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코스를 원래 계획했던 거하고 좀 바꾼 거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어, 그래서 뭐 이제 보기 나름인데, 예, 남산을 이제 길게 이제 주 이렇게 종주한다고 치면, 이렇게 종주한다고 치면 여기가 이제 지맥인 건데, 뭐 상당하네요. 예. 어쨌든 금오정하고 삼릉 계곡하고는 가운데 이렇게 다른 계곡이 있다는 거. 음. 이야, 평야가 그럴싸하구나. 아, 저쪽에 황룡사탑이 보인다. 저기가 화랑, 화랑교육원인가? 예, 화랑교육원 같다. 예. 여기가 금오정, 금오정. 금오정이, 예, 금오정인데요. 위치가 좋아서 여러 군데서 잘 보이더라고요. 이, 그러니까 참 고지 위치를 잘 선정해서 여기다가, 예, 세운 거죠. 예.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잘 보입니다. 이 금오정이. 예, 어저께 이제 오려고 했던 이 코스를 실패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 계곡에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상당히 임도를 통해서 더 왔었어야 되는 겁니다. 올라왔었어야 되는 건데, 예, 지도상에 이제 도로 표시가 있어서, 이제 등산로 표시가 있어서 왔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죠. 저 바깥에, 저 밑에 보니까 여기가 이제 오릉, 오릉 근처인데, 예, 나가는 차도 많지만 들어오는 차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예, 뭐 그냥 사거리에 뭐 차가 뭐 그냥 꽉 막혀 있습니다. 저 바깥에 보니까 경주 톨게이트로 들어오는 차들이 줄을 섰네, 줄을 섰어.
예, 그러니까 이게 연휴가 되고 하면 경주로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얘기죠. 예, 금오정입니다. 이제 사실 그 지금 오늘 주 종주하는 것은 이제 좀 등산적인 의미가 강하고 역사 기행으로서의 의미는 좀 약합니다. 예, 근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남산을 한번, 예, 정리를 하는 거죠. 예. 지금 계획상으로는 저쪽 북쪽 사면으로 이제 내려가서, 예, 그쪽에서는 이제 좀 또 그 보물들을 좀 탐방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생각해보니까 뭐 이 종주가 그렇다는 거지 뭐 칠불암하고 신선암을 봤으니까, 예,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자, 계속 가겠습니다.